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꿈마하는 꿈마원챔 현지입니다. 오늘은 설을 맞이해서 꿈의 마녀 보천 스킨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이 영상은 무려 일 년 전에 찍은 <laughs> 영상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집을 미루고 미루다가 설 기념으로 한번 제작해 보았는데요. 저한테 보천 스킨 선물해주신 로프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정말 예쁜 스킨을 선물해주셨어요. 제가 이때는 또 유튜브 각이쥬라는 이름을 쓰다가 꿈맞춤법으로 막 닉네임을 변경한 때입니다.
중전마마 납시오!
모두 장원에 온 것을 환영하네. 오늘은 중전인 내가 <laughs> 여러분들의 민생 사찰을 나설 것이다. 우선 승은을 내려주도록 하지. 탐사원은 어서 이리 와서 사약을 받들라. 지금 감히 내가 왔는데 어딜 도망가는 것이냐. 그 도망의 끝은 죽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를 믿고 신도가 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으니 나를 따라오도록 해라. 아니면 국내에서 내가 키우는 강아지 맛을 볼 수는 없겠구나. 내 귀한 강아지를 너같이 천한 탐사원에게 보여줄 필요는 없으니 내가 친히 강아지를 회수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너가 이제 자석이 없으니 이렇게 치면 대화가 있었구나. 자석이 돌았구나. 나를 감히 계단 밑으로 밀치려 한 죄 달게 받아라. 또 승은을 내려주겠다. 너는 무엇이냐? 너는 그렇게 공을 그렇게 나에게 위협해도 된다고 생각하느냐? 너도 한 대 맞도록 하여라. 아이고. 너도 한 대 맞도, 아이고. 너도 한 대 맞도록 다음에 때려주도록 하겠다. 여기서 그렇게 하면 한 대 맞도록 해라. 어? 한 대 맞도록 해. 어? 다음에 때려주도록 하겠다. 오늘은 내가 착해서 봐주도록 하겠다. 하지만 살짝 따라가 보도록 하겠다. 아이고. 부셔주도록 하겠다. 다시 승은을 내리겠다. 이제 어떻게 할 거지? 여기 창틀로 가봤자 타자는 이미 저 멀리 가버렸단다. 너는 버려졌단다. 탐사원아, 아이고. 가보가 있었, 타자도 있었구나. 발이 짧구나. 붕탈이 될 것 같으니 어서 내려가 주도록 하겠다. 아이고. 다시 때려줘. 그렇지. 잘하였다. <laughs> 이제 다시 내 개를 너에게 보여주도록 하겠다. 어떠느냐? 내 개는 네 번이나 물고 아주 영특한 아이로다. 자꾸 여기서 죽으니 내가 무엇을 할 수가 없구나. 하지만 정원사 혼자 해독기를 돌리고 있으니 이 얼마나 비참한, 비참한, 근데 맞아라. 아이고! 내 탐사원을 뺏겼다. 내 탐사원을 뺏겼어. 여봐라, 신도를 한 명 더 불러오거라. 예, 전하. 플래시 평타! 타자가 드디어 죽었구나. 타자부터 묶어주도록 하겠다. 여기 어딘가에 카우보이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명이 계속 뜬다. 아이고, 공구를 당하고 말았다. 어찌합니까? 아이고, 덤엔 더머로구나. 밧줄도 실패하고 평타도 실패하고. 이제 탐사원을 묶어주도록 하겠다. 너무 무섭다. 풍탈되어 버렸다. 카우보이한테 뺏긴 걸 깜빡하고 들어버렸다. 다시 타자를 죽여주도록 하겠다. 어차피 카우보이가 반피고 탐사원도 반피고 타자가 한번 앉았기 때문에 정원사는 또 의자를 부수고 있구나, 그 와중에. 하지만 다른 이 기생이 고쳐주고 다시 의자에 앉히면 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왜 불구덩이가 여기 있는 것이냐? 감히 내가 지나가는 길을 이렇게 따뜻하게 데펴놓다니 정말 감사하다. 여기 사람이 많이 있구나. 타자를, 아이고, 타자를 구했구나. 정원사를 내리려고 했으나 정신이 하나도 없다. <laughs> 옛날에 한 영상이라 꿈마가 좀 미숙한 듯하다. 카우보이를 데려주도록 하겠다. 그리고 지금 기생이 일 번, 삼 번, 사 번 다 있기 때문에 상황 자체는 나쁘지 않다. 지감에 넣어주도록 하겠다. 여기가 우리가 항아리를 보관하는 아주 따뜻하고 좋은 장소인데 너는 아주 복을 받을 것이다. 유일하게 신도가 없는 정원사를 따라가다가 기생을 한번 해야 되는데 기생을 안 하는구나. 아, 정원사가 아니구나. 탐사원이구나. 자, 다시 캠핑을 해주도록 하겠다.
여봐라! 신도들을 운영하도록 해라. 해독기를 돌리는 자는 모두 처벌하도록 해라. 이제 너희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카우보이를 구하러 올 것이냐? 아니면 버리고 해독을 할 것이... 아이고. 이렇게 정원사가 구하러 내려갔으니 기생을 해주고 기다렸다가 한 대 때려주고 어디 가느냐 여기 묶었다. 공포의 일격까지 때려주도록 했다. 하하하하하하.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정원사야. 너가 이 게임을 살렸구나. 아드가 나왔다. 하지만 나는 정원사의 기생이 지감에 있기에 한번 탐사원도 기생해주도록 하겠다. 이명이 들리는구나. 어찌 내 귀에 이명이 들리는가. 발자국이 보이는구나. 너희들은 어찌 이렇게 내 앞에서 왔다 갔다 정신없게 구는가. 다 때려 잡아주겠다. 지금 설마 문을 따려고 하는 것이냐? 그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느냐? 절대 안 된다. 나의 기본 신도를 하사받도록 해라. 문부터 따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겠느냐, 타자야. 너는 아까부터 나를 그렇게 괴롭게 했으니 한 대 맞아주어야겠다. 지금 분노 상태로 보이는데 그래도 내 플레, 플레 다음에 때려주도록 하겠다. 정원사는 날아가고 문은 따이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탐사원의 자일이 빠졌으니 먼저 탐사원부터 눕혀주도록 하려고 했는데 타자를 때려주도록 하겠다. 지금 뭐 하는 것이냐? 둘이 썸을 타는 것이냐? 어머? 탐사원이 고수였습니다. 이렇게 타자와 나 모두 자석을 먹여서 타자가 스턴을 먹이는 것까지 정말 완벽하구나. 하지만 문을 또 따러 왔구나, 탐사원아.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맞느냐? 왜 이렇게 안 맞느냐? 이렇게 때리면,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맞지? 다음에 때려주도록 하겠다. 지금 때려주도록 하겠... 지금, 지금 때려... 다음에 때려주도록 하겠다.
지금 때려! 그렇지. 그 다음이 지금이니라. 그 다음이 지금이야. 그 다음이 바로 지금 때린다는 말이었어 내가. 마주치기! 마주치기! 아, 아이고. 반뚝을 때리다니 무엄하도다. 기생을 하사하도록 하겠다. 나는 이렇게 만족할 수 없다. 나는 모두 잡고 이 장원을 떠나도록 할 것이다. 이런 예의 없는 궁궐법도를 가진 놈들, 플래시 평타를 받아라. 아, 어, 에? 어, 다시 받아. 에, 에, 어, 때려. 아, 어, 아, 좀 본체 때문에 이게 아주 때려. 아, 아이, 아이, 다음에 때려주도록 하겠다. 두 사람 모두 자일이 빠졌으니 어서 와서 내 내시가 되거라. 감히 무엄하도다. 플래시가 있다. 나는 나는 플래시가 있다. 조심해야 할 것이야. 일단 판자를 부셔주고, 어, 오, 이러면 플래시 없이 잡게 됩니다. 둘 다 자일이 빠졌으니 한번 문을 보는데 이명이 안 뜬다. 그러면 타자를 묶어주도록 하겠다. 탐서원은 내가 친히 자비를 베풀어 나가게 해주도록 하겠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우리 신도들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축포를 쏴주도록 하겠다.